뭐 방송 복귀는 되게 힘들 것 같기는 해. 막 당장은 아니야. 근데 팬들이 많잖아.
네.
뭐 그런 걸로 인해 가지고 2년 뒤? 응. 1, 2년은 아무래도 조금 조용히 있다가 2년 뒤에 나오면 나왔지 지금은 아니다라는 소리가 나오고,
이번 달인가. 하여튼 보석 심사가 있어요.
응.
구속 중에 있으셔서. 그래서 그거 결과가 좀 어떻게 나왔을지 좀 신점으로 이런 걸 볼 수 있을까요?
이게 해결이 난다고 해도 말이 되게 많을 거야. 근데 우리가 결과로만 봤을 때는 될 것 같아.
김호중 씨 현재의 심정, 심경 이런 것들은 또 선생님 속마음.
나는 좀 공허하다? 그냥 되게 좀 꿈이었던 것 같았을 것 같아. 현실을 조금 이제야 조금 느껴지는 마음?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몇 달 전에 봐주셨던 분 있어요. 김호중 씨 아시죠?
응,
그분에 대해서 앞으로의 미래를 한 번 더 여쭈어 보려고 하거든요.
네네.
일단 사주 먼저 드려볼게요.
네.
남자분, 김씨.
근데 이건 사주는 뭐 필요 없잖아. 그냥 김호중 씨라고 얘기 나왔으면은.
네, 지금은 구속 중.
근데 내 개인적으로는 뭐 방송 복귀는 되게 힘들 것 같기는 해. 막 당장은 아니야. 근데 팬들이 많잖아.
네.
뭐 그런 걸로 인해 가지고 2년 뒤? 응. 1, 2년은 아무래도 조금 조용히 있다가 2년 뒤에 나오면 나왔지 지금은 아니다라는 소리가 나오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올해 마무리만 지으면 내년에는 그냥 혼자 그냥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어쨌든 잘못을 하긴 한 건데 되게 냉정한 말이긴 하지만 인명피해는 없었잖아. 있었나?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법이랑 또 다른 부분도 모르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올해는 뭐 마무리 짓는 단계라고 보면 될 것 같고 내년까지는 나는 아닌 것 같아. 자숙의 시간이라고 얘기가 나오는 거 보면 내년, 후년까지 아니면 후년의 말일, 한 중간, 가을쯤이나 복귀하면은 하는 거지 지금 당장은 아니다? 라는 말이 나와. 이 사람이 쉽게 막 복귀를 하기는 나는 힘들 거라고 나오는데 그런 거 있잖아. 내가 응원하는 막 진짜 대스타면 자꾸 지지한 그것도 무시를 못하는 거라고 봐. 요즘 응, 시대가 그것 때문에 나오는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은 아니야.
팬들. 네, 네. 지금은 아니다.
지금 나오면은 욕 더 먹지.
사실 지금은 현재는 구속 중에 있어요.
그리고 올해는 마무리야.
그리고 합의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다음 달, 이번 달인가 하여튼 보석 심사가 있어요.
응.
구속 중에 있으셔서. 그래서 그거 결과가 좀 어떻게 나왔을지 좀 신점으로 이런 걸 볼 수 있을까요?
이게 해결이 난다고 해도 말이 되게 많을 거야. 근데 우리가 결과로만 봤을 때는 될 것 같아.
풀려난다?
네, 화가 나지만 그래도 어디 정리가 된다고 내가 아까 처음에 얘기하잖아.
네네네.
그래도 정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올해 안에.
응. 그래서 올해는 마무리.
어, 어. 그러니까 이 신점에 이거 공수 주신 걸 정리해보면 올해 안에는 어쨌든 통체적으로 보면 풀려난다.
네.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거잖아요.
응. 제일 큰 게 나는 모르겠는데 인명피해가 없어서 차라리 만약에 사람을 막 치거나 정말 큰일이야. 정말 지금도 큰일이긴 하지만 그래도 뭐 나는 그 팬들이 무서워.
음,
어.
음,
근데 결론적으로 내가 봤을 때 그런 뭐 팬들 이런 걸 다 떠나가지고 올해는 마무리 단계고 TV로 나오는 복귀는 힘들겠지만 뭐 TV에 나온다고 하면 뉴스에서 나오는 얼굴 비치는 그런 모습인 거지 뭐 내가 공연을 하고 이거는 난 보이지는 않고 내년 후년까지는 잠적히 있지 않을까, 자숙하는 시간을 갖는다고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본인도 많은 생각을 많이 하고 있을 거야.
음, 음, 음.
그러니까는 근데 그런 깨우침과 잘못됐다라는 뭐 그것만 알고 반성의 기미가 되게 많다라고 하면 뭐 복귀하는 것도 팬들이 많이 기다리기는 하시겠죠.
이건 또 신점이니까 이런 걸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응.
김호중 씨 현재의 심정, 심경 이런 것들은 또 선생님 속마음,
나는 좀 공허하다? 그냥 되게 좀 꿈이었던 것 같았을 것 같아.
본인 지금 느끼는 그런 것들이
사실은 막 되게 믿기지도 않고, 아, 내가 왜 이렇게 했었을까? 아, 내가 그 정말 그 잠깐의 내가 판단에 내가 그 이런, 근데 이게 사실이 아니라 정말 꿈? 꿈?
음,
응. 현실을 조금 이제야 조금 느껴지는 마음?
어,
근데 반성은
많이 했어요.
더 하실 것 같아요.
더.
네.
어. 앞으로 살면서 선생님 이분이 이런 일은 다시는 없을까요?
나는 이 일로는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 응.
술을 마시고 운전을 한다거나,
근데 이분이 내가 봤을 때는 굴곡이 좀 많아.
음,
근데 딱 단정 짓기가 나는 조금 그래. 이게 TV에 노출이 되고 안 되고가 차이가 나는 거지. 내 개인적으로 봤을 때 정말 사람 조심, 본인 조심 정말 하셔야 돼. 내가 정말 잠깐의 뭐가 씌인 것처럼 하는 행동들은 정말 잠깐 내려두셔야 돼. 그게 나도 모르게 잠깐 씌우다 보면은 내가 어떠한 일을 저질렀는지 모르거든. 근데 유명세잖아.
음,
근데 그거는 본인이 알 거야. 왜냐면 내가 자중을 한다고 해도 그게 본인은 그러지가 않을 거야. 이게 있을 거란 말이야. 갑자기 내가 술 먹으면 왜 그랬지? 술 먹으면 다른 사람은 된다 하잖아. 그게 있어. 내가 봤을 땐 분명히 있어.
음,
뭐 어떤 사람은 뭐 술 먹으면은 뭐 술 먹으면 다 똑같죠. 아니, 그런 똑같음이 아니라 그 똑같은 또 다름이 아니라 이 사람만의 갑자기 내가 뭐 씌었다 하는 게 있잖아.
음,
갑자기 눈빛이 변한다거나 이런 사람 있다고. 그래서 내가 그 다음날 되면 아, 내가 왜 그랬지?
음,
기억이 안 나는 거야.
어,
그러니까 그런 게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데 그게 인간이 노력해가지고 될 거는 아니라고 봐.
어,
근데 어찌 됐든 간에 뭐 돈으로 막든 뭘 하든 어쨌든 올해는 마무리 단계다.
오늘, 맞아요.
하반기까지.
그게 진짜 가장 핵심적인 공수인 것 같습니다.
네. 결과는 무조건 나와.
어,
그래서 해결이 나는데 내년에 TV에 나온다라는 거는 나는 아닌 것 같아요.
어쨌든 올해 일어난 일이 올해 안에 마무리가 되고, 활동은 한 2, 3년 후를 봐야 되고, 음,
네. 그때는 어느 정도 다 이제 지나가고 하니까는 다시 그 팬들은 어디 가지 않겠지.
맞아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